안녕하세요. 홈믈리에 cominghome 한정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초월읍 지월리 쪽에 이제 신축 전원주택을 안내드리러 왔는데요. 이곳은 작년에 이제 오픈을 해서 저희가 몇 번 찍기도 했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현재 열세 세대가 지어져 있고요. 앞으로 또 이 차분으로 해서 한 이곳이 다 형성이 되면 한 칠십여 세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땅 같은 경우에도 한 칠십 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도 한 칠십 평 정도. 근데 이 안에 뭐 스크린 골프장도 하실 수도 있고 멀티룸 있고 사우나, 그리고 또 위에는 또 수영장까지도 있어요. 그래서 모든 생활을 여기 안에서 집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편의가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곳은, 이곳의 인프라는 지금 바로 자차로 한 십 분 거리만 가시면 경안동, 그리고 재래시장, 그리고 광주, 경기 광주역까지도 가실 수 있는 곳이라 어느 정도 전원주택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자차는 필수긴 하지만 그래도 다 인프라는 십 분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이런 예쁜 집을 외부부터 해서 내부로 해서 꼼꼼히 저희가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주차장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주차장 타일은 현무암 타일로 되어 있고요. 저기 외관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롱브릭 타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주차장은 지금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네, 높아요.
네, 그래서 여기 캠핑카 같은 거 넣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캠핑카도 들어오고 그 연예인들 타는 차 있잖아요.
들어. 네. <laughs> 네, 그쵸?
그 뭐죠?
네.
예, 그거 높은 거도 다 들어오겠네요.
<laughs> 그게 뭘까? <laughs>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넉넉하게 두 대도 들어올 공간입니다.
네.
앞뒤로 네 대까지.
앞뒤로 여기가 폭이 굉장히 깊어가지고 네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이제 출입문이고요.
네.
또 이쪽으로 들어가시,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지금 형문, 현관문.
대문.
네.
예, 대문.
메인 대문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네.
안쪽으로 해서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창고 공간이 하나 있어요. 네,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다섯 평 정도 돼요.
네, 다섯 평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근데 현재는 지금 여기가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다섯 평인데 앞으로 지어질 거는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다섯 평에서 스물한 평까지도 공간이 나온다고 하니.
어우, 스물한 평까지요?
네, 그러면 여기가 완전히 창고가 아니라 방으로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대형 멀티룸 되겠는데요?
그쵸. 근데 이제 난방은 안 되니까 그거는 이제 사용하신 용도에 따라서 좀 틀려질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렇게 운동기구 놔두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여기 외관에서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정원도 만들어 주셨어요.
네, 아담한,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대나무를 이렇게 심어 주셔서 되게 운치 있고 좋으신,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위에, 네, 중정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중정이죠. 네. 이제 내부로 이제 들어가실게요.
네.
네, 내부로 들어가시기 전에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스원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경비, 그렇죠.
어우, 경비 시스템. 음.
이게 전원주택 사시다 보면은 보안 이런 거 좀 많이 신경 쓰이시잖아요.
네네네.
네, 여긴 또 에스원도 설치를 해주셨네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현관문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현관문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신발장 세 칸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벤치 의자 수납까지 되어 있고, 여기 거울로 이렇게 달아주셔서 나가시거나 들어오실 때 옷 매무새 여기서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앉을 공간까지. 네. 편리하게 잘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신발장이 이게 다가 아니에요.
아, 그쵸. 요게 좀 작아 보여요.
네. <laughs> 네, 그죠.
요거만 있으면.
여기에 보시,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 한쪽으로 또 팬트리장, 이렇게 신발장이 또 크게 되어 있어요.
어휴, 높아요.
네.
야, 이러면 너무 넉넉한 공간이 있어서, 예, 충분하시고요.
그죠. 수납은 충분히 되실 것 같고요. 네. 들어오시면 여기가 지금 자동문.
어우, 자동문.
네. 이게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자동문에서 너무 깔끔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네. 네, 편리합니다.
네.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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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laughs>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멀티룸 공간이에요. 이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음, 우와.
오, 여기가 지금 현재는 이제 스크린으로 해서 이렇게 영화관 빔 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네, 영화관 프로젝트. 예.
앞으로 선분양 받으실 수 있는 곳은 여기 층고를 더 높아서 뭐 스크린 골프를 원하시는 분들은 층고를 더 높게도 만들어 주실 수도 있으시, 있으시다고 하시네요.
네, 스크린 골프가 층고 한 삼 미터 이상 돼야지 설치 가능하다고 그러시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저희 어제 부장님하고 저하고도 스크린 치고 왔잖아요.
네, 아우, 졌어요. 네.
<laughs> 그 여기 보시면 이거, 이것도 내림벽이거든요. 근데 내림벽인데 이게 벽이 되게 둥글어가지고 특이하죠, 모양이.
음, 요거 저, 그 로마 그런데 신전에 세우는 기둥.
그쵸?
네.
예. 그래서 되게 이것도 특이하게 해주셨고, 예.
야, 멋있네요. 네.
이 멀티룸 안쪽에도 지금 휘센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이 밑에는 또 지금 에탄올 난로도 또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네. 어우, 좋네요.
네.
네.
여기 가족실로 이제 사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공간이 넓고, 와, 좋아요.
예. 근데 여기가 또 더 좋은 게 여기 운동이라든가 이런 거 기구 설치하시고 할, 하면은 여기서 운동 끝나고 나면 여기 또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운동복 이런 거 이제 여기다 놓으실 수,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갈아입으러 살짝 보관하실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여기 또 이제 화장대 또 따로 되어 있고요.
상대도 있고,
여기 세 벌짜리 스타일러, 이것도 기본 옵션이에요.
스타일러. 오, 좋습니다.
네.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오셔서 여기에서 이제 옷 이런 거 이제 외투는 벗으, 벗으셔서 여기다 이제 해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또 청결 많이 이제 신경 쓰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좀 해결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더 좋은 게 이 안쪽이 더 대박이에요.
그렇죠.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일체형 비데 있고요.
이야. 네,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네. 여기 거울 수건장 되어 있고 세면대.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부장님이 비춰주세요. 저 샤워기가 되게 특이하죠?
오, 이게 샤- 샤워기인가요?
네, <laughs> 샤워기예요.
오.
이쪽에서 샤워 물주기가 나와요.
아, 거기서도 나온 거예요?
여기에서 나와요.
아, 저희 집에 없는 건 제가 잘 몰라요.
네. <laughs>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또 이 안쪽에 오, 사우나 시설.
아,
어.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사우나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와, 등도 이쁘지만 네, 여기에 습식이에요.
어, 등도 이쁘게 돼 있고.
그래서 이거, 이것도 다 편백나무.
음,
위에 천정도 다 편백나무로 해서 편백나무가 엄청 향이 좋죠.
예, 향 좋죠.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와,
어, 한쪽으로는 또 이렇게 모래시계, 온도계까지도 다 되어 있어요.
오, 모래시계. 오,
정말 집안에서 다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좋아요. 예.
네, 특히 요즘 같은 시국에는.
그렇죠.
네네. 네. 이제 이쪽으로 이제 멀티룸에서 나오시다 보면은 계단 밑에 또 공간이 있어요. 계단 밑에 공간, 여기 천정이 좀 낮기는 해요. 저는 이제 살짝 낮긴 한데 좀 수그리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현재는 여기에 지금 이십일 킬로그램짜리 세탁기 건조기가 다 들어올 예정이에요.
음, 네. 네, 옵션상에 포함이 돼 있어요.
현재는 이게 네네. 이 안으로 들어오니까 여기는 꽤 넓어요.
오, 층고도 높아요.
네, 들어오는 문만 이제 조금 낮아서 그런데 들어오실 때는 좀 머리 조심하세요.
네. 네네. 어이구야. 예.
<laughs> 네. 그리고 이쪽은 또 계단 밑에 창고.
예, 계단 밑 창고.
네. 이쪽도 잔짐 같은 거 그냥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계단 밑 창고.
이제 계단으로 이제 올라가실 건데요. 이제 본격적인 일 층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기대가 돼요. 예.
네. 네, 여기 손잡이는 지금 블랙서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라운드로 되어 있어서 손잡이도 되게 편하게 부드럽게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올라가 보실, 네네, 올라가 보실게요.
네, 튼튼해요. 네, 네. 네.
네. 올라오시면 여기는 이제 일 층인데요. 일 층이 한쪽으로는 거실, 한쪽으로는 주방으로 해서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요.
네, 분리형 구조.
네. 그래서 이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음.
네. 이제 거실로 오셨는데요. 거실 지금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네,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네. 아트 월 마감은 지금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네, 어우, 멋져요.
네. 이 바닥 지금 이거 티비다이도 지금 블랙톤으로 해서 대리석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고급스럽게, 와, 잘 마감해 주셨어요.
네.
네.
네. 위에 천정은 지금 이제 매립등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한쪽에도 또 채광창.
네, 픽스창.
네.
네.
네. 그리고 이쪽 아트 월을 좀 보시면 여기 어, 이거 홈아이오티라고 해서 이게 굉장히 크네요.
<laughs> 네, 커요.
네, 이게 저 거실 주방에 이렇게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 네, 네.
네, 두 대 설치되어 있고요.
월 패드는 다 각 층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저 푸드코트 가면 메뉴 고르는 그런 크기예요.
<laughs> 그렇죠?
어, 커요. 네.
<laughs> 맞아요. 딱 집으셨네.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매, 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거실 창은 지금 엘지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요.
네네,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 앞에 테라스 쪽으로 나가, 나가볼게요. 네, 이쪽 이제 거실 쪽으로 해서 이렇게 테라스 나와 보시면, 와, 여기 수영장이 있어요.
네, 수영장.
<laughs> 여기 반려견이나 아이들 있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깊이도 깊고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네. 네, 여름에 여기다 물 채워놓고 놀면 진짜 어디 따로 휴양지 안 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 푸르른 숲 보면서 정원 보면서 수영하면 좋죠.
네. 네, 그러니까 위에 또 천정에는 또 포치 공간이라 눈비 안 맞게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좋아요.
네. 어우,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난간은 지금 투명한 유리로 이렇게 다 해주셨고요.
네.
그래서 훨씬 더 마당이 넓어 보여요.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쪽에는 또 이렇게 또 조경수 다 해주셨고요.
네. 조경도 잘 돼 있고요.
네. 그쪽엔 조경수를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텃밭 같은 거 거기 조그맣게 해주셔도 돼요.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네.
텃밭 하셔도 좋고요.
네. 이쪽에 우측에는 또 이제 잔디마당. 어, 잔디마당 가시기 전에 여기 저희 아까 지층에서 봤던 중정이에요.
잔디마당.
여기가.
네, 중정 공간.
네. 그래서 여기를 뭐 나중에 막으시고 싶으시면 막으셔서, 네, 그쵸.
네, 렉산 씌우셔도 돼요. 네.
눈비 안 맞게 하실 수도 있고요.
네네.
그래서 마, 네.
어, 디딤석도 이쁘게 잘 돼 있어요. 네.
마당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네.
대지가 여기가 팔십 평이다 보니까 마당은 크진 않은데 오밀조밀하게 다 이렇게 해주실 건 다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 이쪽에서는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
음. 주방에서 이쪽으로 나와도 되고 이쪽으로 나와도 되고.
네, 주방에서, 네. 그쵸.
네.
저쪽에서 저희가 지금 그러니까 거실하고 주방에서도 다 이 정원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저희 주방 쪽으로 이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아, 주방 가시기 전에, 아니, 예, 공용욕실.
공용욕실.
저희 여기가 이제 세면대 밖에 나와 있고요. 저쪽에는 게스트 화장실처럼 변기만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변기 돼 있고요. 오, 타일도 이쁜 거 포세린 타일 붙여주셨네.
네. 네. 네, 이제 주방 쪽인데요. 여기는 진짜, 어, 딱 주방하고 이쪽에 식탁 공간이 또 따로 있어서.
식탁 공간이, <laughs> 야, 이거 거실 사이즈, 웬만한 거실 사이즈예요.
<laughs> 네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는 육 인용 식탁이 되어 있는데 이거보다도 더 큰 식탁을 가-, 네.
네. 십 인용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네.
딱 이렇게 분리가 돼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네네.
거실하고 이게 분리가 돼 있고, 또 아까 외부에서 저희가 잔디마당에서 주방 공간을 봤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기역자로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차 마시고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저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이쪽 한쪽에는 또 이렇게 수납장 다 해주셨고요.
네. 반장으로 수납장 넉넉하게 돼 있습니다.
네. 위에도 채광창이 다 나와 있어요.
네, 채광창도 돼 있고.
네.
어, 저 뒤에 문이 있는데?
이쪽에는 이제 터닝 도어로 해서 문이 따로 있는데요. 이쪽도 아까 잔디 나갈 수 있는 공간.
음, 네네. 어, 여기다가 텃밭 하면 되겠다.
그죠?
그죠? 네.
이제 저희 주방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오, 주방 가시기 전에 이쪽에 또 수납 공간도 또 따로 이렇게 깨알 수납이에요.
오, 여기도 수납이 있네.
네, 깨알 수납 이렇게 또 해주셨고요.
네네네.
이 기역자 동선이라 주부들이 요리하기가 되게 편한 동선이에요.
네. 넓어요, 공간도.
네, 넓고 이쪽에 지금 삼 구 쿡탑짜리 들어와 있고요. 지금 후드, 엘리카 후드 들어와 있어요.
네. 에리카 후드,
네, 요거는 엔지니어 스톤.
엔지니어드 스톤, 칸스톤.
네, 엔진, 네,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고, 지금 뭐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색깔 맞춰주셔서 깔끔해요.
네. 네네. 네, 깔끔하고 넉넉해요.
네.
네.
네. 네, 냉장고도 이제 기본 옵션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네. 양문형 냉장.
이쪽 한쪽은 또 지금 화이트 톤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쪽으로는 또 우드 톤으로 해서 색감을 또 따로 주셨어요.
네. 이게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쪽도 비밀 공간이 또 있어요.
비밀 공간, 다용도실.
이쪽은 다용도실 이렇게, 예.
근데 작지가 않아요. 다용도실로 들어오시면 네, 김치냉장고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기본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이곳짜리 또 가스레인지, 후드까지 다.
네, 가스레인지, 후드 다 한샘 거네요.
네, 네네.
네, 네.
저기 환기창도 따로 되어 있습니다.
네, 환기창도 돼 있고요.
네.
네.
네. 이제 그러면 일 층은 이제 다 보셨고요.
네.
저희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실게요.
네, 본격적으로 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오셨는데요. 이 층은 이제 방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부터 저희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안방부터.
음. 이게 안, 오, 안방이 꽤 넓죠?
오, 넓어요.
네, 근데 안방이 또 넓은 데다가 이쪽 한쪽에 저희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너무 이 티테이블 저렇게 놓으셨는데도 꽤 넓어요.
네. 공간이 작지는 않은데,
네, 이쪽 먼저 나가서 테라스 먼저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네.
바닥이 현무암 타일로 되어 있네요. 어, 여기 어닝 씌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닝 씌우시면은 오히려 나가서 차 마시고 하실 때 더 좋으실 것 같기는 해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 바닥은 지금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요.
네네.
지금 벽면을 보시면 벽면도 다 이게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네, 보통 방은 벽지 하는데, 어우, 신경 많이 쓰셨네요.
안방. 그렇죠. 네, 네, 도장 마감으로 다 해주셨고요.
네.
또 한쪽에는 이렇게 대리석 선반으로도 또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게 그러니까 장식 해주시면 됐고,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네, 이쪽에도 또 이렇게 해주셔서 요거는 기본 옵션일까요?
네네, 이런 것도 신경 많이 쓰셨어요. 네. 저쪽에도 있네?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이건 한번 좀 <laughs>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헤드랑 요거는 좀 확인을 해드릴게요.
네. 네.
네. 한쪽은 이렇게 이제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투명한 거. 이쪽에 드레스룸으로 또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드레스룸이, 아, 이렇게 시스템장. 네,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조금 넉넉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시스템장으로. 네.
조금 작기는 해요. 그죠?
근데 시스템장 말고 붙박이장으로 그렇게 놓으셔도 좀 넉넉하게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또 여기에 이렇게 거울도 달려 있어서 여기에서 옷 갈아입고 할 때 여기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거실, 거울장 뒤에 수납장이거든요.
그렇죠. 수납장.
네.
네.
이거 이제 안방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은 부장님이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역시. 네. 일체형 비데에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어, 여기 세면대랑 욕조 상판은 또 엔지니어 스톤으로 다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어우, 고급져요.
네.
네.
여기에 또 턱이 있다 보니까 계단을 딱 이렇게 해주셔서 이런 세심하게 이런 것까지도 해주셨네요.
예, 계단으로 해주셨고, 네, 욕조도 이쁘고, 네, 창 나와 있고, 아까 특이했던 샤워.
네, 환기창 나와 있고. <laughs>
네, 잘 돼 있습니다.
네, 어, 가시기 전에 여기는 안방에 월패드가 되어 있어요, 부장님.
네, 어, 방 안에 있네요.
네.
음.
그래서 오히려 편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안방에서 생활하실 때 여기에서 이제 누가 왔는지 금방 아시니까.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복도를 지나서, 어, 양쪽에는 이제 방, 작은 방 두 개고요.
네.
작은 방 가시기 전에 동선이 여기 이제 공용 화장실이에요.
예, 이 층 공용욕실.
네, 저 안쪽까지도 샤워기가 따로 되어 있어, 샤워부스가 따로 되어 있어서, 네.
네, 샤워스 독립형으로 샤워기 잘 돼 있고요.
따로 변기는 또 따로 다 밖에 나와 있어서, 네.
오, 변기도 분리돼 있어요. 공간이. 어휴.
여기도 일체형 비데.
네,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
네. 또 손 씻는 세면대는 또 따로 내어 있고, 네.
세면대. 그렇습니다.
문이 세 개네요.
대리석. 네, 대리석 타일 붙어 있고요. 포세린 타일도 붙어 있고, 고급집니다. 네.
네, 이쪽에 이제 작은 방부터 좀 보실게요.
네, 첫 번째 작은 방.
작은 방, 여기 층고가 엄청 높으네요.
요거 한 이 점 칠 미터 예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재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네. 엄청 높고, 여기도 지금 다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 여기도 다 도장 마감이에요.
오우, 돈 많이 쓰셨는데?
어. 네.
네. <laughs>
<laughs> 이쪽에 저, 저기 콘, 전기 콘센트 또 따로 나와 있고요.
콘센트 돼 있고,
네.
넉넉합니다, 공간이.
네. 네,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어, 이쪽도 꽤 넓어요.
어, 첫 번째 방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죠?
네.
이쪽 방을 먼저 보여드렸어야 되나?
아, 그럴까요?
<laughs> 네.
<laughs>
여기도 다 창 크게 나와 있고요.
크게 돼 있고요.
이쪽에는 또 붙박이장이 또 따로 되어 있네요.
네, 붙박이장. 네, 네 칸짜리.
붙박이, 네네. 붙박이장이 어, 꽤 깊어요.
오, 크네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 방에, 그러니까 저 안방에 드레스룸이 부족하시면 이 방에다가도 따로 이제 옷, 저기 드레스룸 방을 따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양쪽에 콘센트 다 빠져 나와 있고요.
네, 잘 돼 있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오늘은 지월리 쪽에 수영장도 있고 멀티룸, 사우나까지 있는 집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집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의 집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전원주택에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가격대가 이 가격 좀 찾기는 힘드실 것 같아요.
분양가가 얼마죠?
분양가는 십이억이고요.
네네.
이제 대지 평수에 따라서는 조금씩 이제 가격 차이는 상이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저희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상세 설명을 저희가 붙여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한 대단지 고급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홈믈리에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니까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